아이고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안녕하십니까, 오피입니다. 오늘 3월 17일, 네, 일요일이고요. 한화와의 마지막 사직 시범경기, 아직 시범경기 좀 남았지만 사직에서 하는 시범경기는 오늘이 마지막이었는데요. 2대 14로 크게 졌습니다. 뭐 결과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오늘 직관을 다녀왔는데 사실 류현진 선수의 그 등판 경기이기도 했습니다. 예, 류현진 선수가 오늘 그 등판을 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사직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4362일 만에 사직에서 복귀 경기를 치렀는데 명불허전의 모습 보였고요. 이거 오늘 주로 얘기할 거는 일단 레이예스 선수의 우익수 수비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조금 직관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좀 걱정이 많이 되는 모습이 있었고, 집에 와서 하이라이트로 보일 때도 좀 코너 수비가 더 힘들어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이 부분을 좀 많이 얘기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윌커슨 선수가 오늘 등판에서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는데 앞선 등판에서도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치클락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워하는 모습을 조금 저는 오늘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피치클락 때문에 좀 쫓기는 느낌을 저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좀 느껴가지고 그 부분을 위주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메인 토픽은 레이예스 선수의 우익수 수비이고요. 거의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그 레이예스 선수가 3번 우익수로 출장을 했고요. 상대 투수 류현진 선수가 좌완 투수이기 때문에 우타석에서 공격을 했고요. 네, 타격에서는 굉장히 좋았어요. 3타수 2안타, 네, 득점도 한 개 기록을 하면서 류현진 선수 상태로 멀티히트를 기록을 했고, 그 마지막 5회 말에 나온 유격수 땅볼 타구도 사실 잘 맞은 그 코스가 좋았는데 그 2루수와 유격수를 그 중간으로 가는 타구를 유격수가 잘 잡아내면서 네, 아웃이 됐지만은 타격에서는 결과가 좋았고, 지난주에 박종훈 선수 상대할 때도 그랬지만은 레이예스 선수가 타격에 있어가지고는 저는 그렇게 걱정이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율이 3할 8푼 9리, 네, 20여 경기도 기록을 하고 있는데 걱정되는 거는 수비였고, 특히 오늘 우익수로 출장을 했는데 윤동희 선수가 지금 국대에 나가 있고요. 네, 그리고 김유석 선수도 부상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수비에서 좀 그 걱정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황들을 조금 보면은 1회 초가 있어요. 네, 1회 초에 그 정은원 선수의 타구가 이제 나오는데, 네, 좀 뭐랄까 우중간에 뛰는 타구죠. 그래서 이 타구가 그 안타가 안 될 타구는 아니었습니다. 아니었는데 조금 빨리 쫓아갔다면은 이거를 단타로 막거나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아니면 조금이라도 더 빨리 공을 주워들 수가 있었을 타구로 보였는데 이게 너무 늦게 쫓아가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타구 판단이 느려가지고 수비를 잘하는 선수로 하면은 이제 다이빙 캐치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 타구였고, 그게 아닌 선수더라도 어느 정도는 쫓아가가지고 펜스에서 원바운드 정도로 바로 끊어줄 수 있는 그런 타구가 아니었나 보였는데, 타구 판단도 늦고 이 사실 뛰는 게 너무 느려가지고 조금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레이예스 선수가 햄스트링 이슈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뛰는 자세가 좀 불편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타격을 하고 뛸 때도 그렇고요. 네, 수비할 때도 좀 뛰는 모습이 좀 부자연스러운 모습을 저희가 좀 느끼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좀 많이 우려가 되는 부분이에요. 네, 그리고 이 타구뿐만 아니고 1회 초에 이어진 5번 임종찬 선수 타구 때도 네, 앞으로 떨어진 타구가 나왔는데 이게 첫발 스타트를 하고 나서 계속 이제 빠르게 떨어지는 타구였는데 이것을 낙구 위치를 파악을 제대로 못하는 바람에 이것도 한참 뒤에서 공을 기다리는 셈이 됐고요. 그것 때문에 또 주자들이 조금 더 기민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오늘 낮 경기이고 하다 보니 햇볕도 굉장히 강렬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낯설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경기만 봤을 때는 좀 걱정이 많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2회 초에도 같은 분위기로 계속 흘러갔는데 오늘 정은원 선수가 굉장히 좋은 타구를 많이 만들었어요. 근데 또 정은원 선수가 우익수 앞에 땅볼 안타를 만들어냈는데요. 요것도 송구 과정에서, 그러니까 공을 주워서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또 흘리면서 또 실점을 기록을 했고, 요거는 실책으로 기록이 되었는데 너무 좀 쉬운 타구인데 이것을 사실 모르겠어요. 급했다기보다는 약간 집중이 떨어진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아무튼 또 땅볼 안타를 또 흘리면서 또 원베이스 더 주는 그런 수비가 나왔고요. 네, 그리고 3회 말에도 3회 말은 좀 다른 얘기입니다. 이거 류현진 선수 얘기인데, 네, 좀 이따가 하고, 그리고 4회 초에도 또 정은원 선수가 오른쪽 펜스를 바로 때리는 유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만들어냈는데, 펜스 플레이가 오늘 두 개를 해볼 만한 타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펜스에 바로 맞는 타구가 두 개가 나왔는데, 이게 두 개 전부 다 펜스 플레이를 하지 않고 레이예스 선수가 펜스에 냅다 부딪히는 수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이 사직의 펜스가 사실은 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워낙 담장이 높고 또 좁은데, 그러니까 거리는 짧은데 펜스가 높은 좀 특이한 구조가 되다 보니까 좀 이 펜스 플레이 감을 잡는데 좀 아직은 적응을 못했을 수도 있는데, 같은 모습을 계속 보였단 말이에요, 오늘. 그러니까 펜스 플레이를 해야 되는 타구를 담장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바로 펜스 플레이를 하지 않고 원베이스를 더 주는 수비를 계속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5회 초에도 똑같았어요. 황영묵 선수의 오른쪽 펜스에 맞추는 상단에 맞춘 2루타 타구도 사실 앞에 정은원 선수 타구는 상단에 맞은 건 아니라서 이거는 쫓아가가지고 바로 어떤 슈퍼 호수비를 기대할 수도 있었지만 황영묵 선수 타구는 도저히 잡을 수가 없는 높이였거든요. 근데 이 타구도 사실 펜스 플레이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러면서 그 레이예스 선수가 펜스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이제 공이 펜스에 맞고 튀어나오면서 그 레이예스 선수가 있는 위치보다 공이 더 멀리 튀어갔죠. 이러면서 더 이제 상대 주자가 기민하게 움직일 수가 있었다. 이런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좀 우익수 수비, 특히 펜스, 좌익수도 그렇고 코너 수비가 오히려 더 어려워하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일단 발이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키는 크다 보니까 공중공중 가기는 가는데 이 발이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왼발과 오른발이 그 <laughs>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느려가지고 뭔가 그 뛰어나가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수비를 할 때 그 타구가 앞에 떨어지거나 땅볼 타구로 굴러오면은 앞으로 뛰어 들어와가지고 공을 빨리 건져내야 되는데 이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기본적인 대시가 안 되는 느낌 받아가지고 이런 것들이 뭐 일시적인 현상, 그러니까 사직에 적응을 하는 과정이거나 아니면 오늘 낮게임이라서 좀 눈이 부셔가지고 그랬다면 다행인데 그게 아니고 레이예스 선수의 수비 능력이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된다면은 모든 팀들이 레이예스 선수가 뭐 수비로 출장을 했을 때 다 특히 우익수에 있으면은 원베이스 더 가는 주루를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대시가 안 되기 때문에 공을 빨리 집어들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송구는 막 나쁘지 않았습니다. 송구는 괜찮았는데 그리고 또 타구 판단도 잘 안 되는 느낌을 받았는데 오늘 그렇다 보니까 공격적인 주루로 인해 가지고 안타가 될 것을 2루타로 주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다는 걱정이 좀 들고요. 그리고 또 이재원 선수 타석에서도 이재원 선수가 우측 선상에 떨어지는 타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 수비를 잘하는 선수면 이것도 약간 다이빙하면서 이렇게 걷어낼 수 있는, 그 옛날에 손아섭 선수가 그런 수비 참 잘했는데, 네. 근데 그런 수비로 좀 건져낼 수도 있을 법한 타구였는데 이 레이예스 선수가 너무 느려가지고 이것을 쫓아오지를 못해서 또 안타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재원 선수도 안 뛰었거든요. 이게 당연히 파울이거나 아니 잡힐지 알고, 예. 근데 못 잡으면서 또 이런 모습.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는 레이예스 선수의 좀 걱정되는 수비가 1개, 2개, 3개, 뭐 4개, 5개, 6개, 6개가 나왔어요. 그것도 5회까지. 물론 오늘 실점을 많이 했기 때문에 5회까지 좀 그 수비하는 시간이 길었고 상대한 타자도 많았긴 하지만 한 경기가 안 되는 경기 동안에 5번의 좀 눈에 띄게 아쉬운 수비가 있었다. 요것들은 좀 걱정이 되고, 레이예스 선수가 사실 중견수로 나왔을 때는 뭔가 못한다는 느낌을 사실 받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잘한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눈에 띄게 막 굉장히 좀 걱정이 된다 이런 건 아니었는데 오늘 경기는 우익수로 나왔을 때 눈에 띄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수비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도 중견수에 있는 편이 더 낫나라는 생각도 들고, 펜스 플레이에서 보고 조금 제가 생각을 하게 된 거는 그 느낌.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레이예스 선수가 인물 검색이 안 되는군요. 예, 레이예스 선수가 휘어져 나가는 타구에 대해서 좀 판단이 잘 안 되나? 이런 느낌까지 받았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우려가 상당히 됩니다. 예. 그리고 레이예스 선수가 수비에 좀 계속해서 이런 어려움이 겪는다면은 팀 구상이 사실 좀 꼬이는 게 생기거든요. 예. 왜냐면 지금 팀의 외야진 자체가 수비가 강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좌익수 김민석, 뭐 우익수, 중견수 레이예스, 우익수 윤동희 이게 베스트로 알고 있는데 윤동희 선수는 수비가 그래도 좀 빨리 늘고 있고 김민석 선수도 뭐 그렇긴 하지만 모든 선수들이 외야 수비가 뛰어난 팀은 아니거든요. 근데 레이예스 선수가 이 생각보다 수비가 더 떨어진다면은 외야에서의 수비 에라는 사실은 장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우려가 많이 되고 코너 수비를 조금 더 남은 시범 경기 동안 테스트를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센터 수비를 할 때는 이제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물론 수비를 잘하는 느낌은 절대 아니었지만은 진짜 당황스럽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범 경기 동안 일단 코너 수비로 좀 계속 수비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 들고, 판단이 코너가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되면은 센터, 그러니까 중견수하고 지명타자 위주로 좀 활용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우익수에서 오늘 본 모습은 전준우 선수가 외야 나가는 거보다 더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전준우 선수는 적어도 펜스 플레이는 굉장히 잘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아니었어가지고 발도 전준우 선수가 더 빠른 것 같고요. 네, 이 정도로 좀 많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윌커슨 선수 얘기를 해야 되는데 윌커슨 선수가 오늘 좀 힘든 경기를 했습니다. 네, 4이닝 동안 10피안타, 난타를 당했어요. 그리고 7실점 6자책 2-4-4구 4삼진 투구수 72개 기록을 했는데 물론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야구를 하다 보면은 그런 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뭘 해도 두드리 맞는 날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이 약간 그런 날, 그러니까 세상이 나를 억까하는 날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볼넷 사사구는 2개밖에 없었어요. 네, 그리고 삼진 4개. 그러니까 볼넷 삼진 비율은 뭐 좋았습니다. 투구수가 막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근데 피안타가 10개나 됐던 거는 일단은 좀 한화의 그 타자들한테 운이 많이 따른 점도 저는 좀 느껴졌어요, 오늘은. 그러니까 약간 애매한 타구들이 다 빼어가 된다거나 아니면 이게 좀 바람을 맞고 좀 앞에 뚝 떨어진다거나 이런 타구들이 많았고, 수비의 도움을 좀 못 받은 거. 그러니까 앞에 말했던 레이예스 선수의 좀 아쉬운 수비들도 많았고, 네, 그렇다 보니까 좀 시즌을 치르다 보면 흔히 한두 번은 나오는 좀 운이 없어서 난타당하는 경기의 양상이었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는데, 근데 제가 조금 우려되는 건 결과라기보다는 이 피치 클락에 대해서 윌커슨 선수가 좀 불편해하는 게 조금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그냥 느낀 건데, 윌커슨 선수가 인터벌이 사실은 길다고 느끼지 않았는데 오늘 경기를 보면서 지난 시즌에 인터벌이 좀 긴 편이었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일단은 관련 기사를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그냥 윌커슨 선수의 사진을 한번 열어서 보기 위해서 네, 볼 건데, 뭐랄까 그냥 저의 어떠한 느낌 같은 건데, 네, 지금 표정도 안 좋았죠. 당연히 내려갈 때 안 좋았는데, 뭐랄까 조금 쫓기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그 제구가 굉장히 좋은 선수였는데 오늘은 조금 카이나의 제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볼넷은 안 많았지만 난타를 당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 과정에서 조금 레이예스 선수가 아니고 윌커슨 선수가 좀 당황하는 느낌을 저는 좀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경기가 자기 생각대로 안 풀리기도 했고 좀 급하게 좀 쫓기면서 공이 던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본인 자체가 지난 시즌 한국에 와서 던지면서 이게 리얼 베이스볼이 좋다. 그러니까 그 pitch clock이 없어서 너무 좋다. 그리고 마이너 AC도 ABS 없어서 너무 좋다고 했는데, 그 두 개가 전부 다 나오게 되면서 조금 적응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걱정이 사실 됩니다. 오늘 경기 모습을 봤을 때는. 네. 하지만 잘 이겨내기를 좀 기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아, 참 걱정이, 외국인 선수 두 명이 오늘 경기에서 조금 걱정이 되는 모습을 노출을 했는데 별일 없기를 기대를 해야 되겠죠. 윌커슨 선수는 오늘 최고 145km를 찍었고요. 네. 커터는 144에서 133을 네, 최고 최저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화 류현진 선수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는데, 명불허전의 모습을 봤고 4362만의 사직에서 등판을 가졌는데요. 네, 뭐 투구 내용은 흠잡을 데 없이 훌륭했지요. 네, 류현진 선수는 뭐 우리 팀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모두의 관심을 모았으니까 한번 얘기를 하자면은 5이닝 동안 6피안타, 네, 2실점 2자책, 6삼진, 네, 기록했고 사사구는 없었습니다. 투구수 76개였고 피안타는 꽤 있었죠. 6개였는데 2실점도 사실은 그 수비의 거의 실책성 플레이 때문에 준 점수고, 그 외에는 사실은 뭐 류현진 선수 특유의 그 설렁설렁 던지다가 좀 위기가 생기면은 이제 파워 피칭, 네, 전력 투구를 하면서 상대 타선을 막아내는 그런 전매 특허 피칭을 보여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백민은 3회 말이었습니다. 예, 백민 3회 말이었는데 이때가 뭔 상황이냐. 2, 4, 1, 2루 상황에서 전준우 선수가 2루수와 우익수 사이에 아주 평범한 뜬공을 때리는데 이것을 사실 우익수 임종찬 선수가 고글을 쓰지 않는 바람에, 네, 그 아마 눈이 햇빛에 들어갔나 봐요. 아, 햇빛에 눈이 들어갔다? 눈에 햇빛이 들어갔다? 아, 눈에 햇빛이 들어갔죠? 네. 눈에 햇빛이 들어가면서 그 완전 어리둥절하는 모습과 함께 뚝 떨어지면서 이게 2타점이 돼버렸어요. 예. 류현진 선수가 뭐 이 모습 보고 모든 생각을 했을 텐데 그 옛날에 메이저리그 가기 전에 초등학교 선수한테 조언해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던질 때 누구를 믿고 던지냐? 뒤에 수비 믿고 던진다. 아니다. 나만 믿고 던져야 된다. 다 삼진 닫는다 생각 던져야 된다 했는데 오늘 그 말이 실현을 또 했어요. 이렇게 수비의 실책성 플레이로 2점을 주고 나니까 그 다음 유강남 선수는 빠른 볼 3개, 그냥 완벽한 커맨드로 던진 빠른 볼 143, 142, 143. 그러니까 3개를 그냥 3구 3진을 잡아버렸습니다. 역시 류현진 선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 참 뭐 아트 피칭, 그러니까 아주 아름다운 피칭을 보여준 류현진 선수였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사실 류현진 선수가 복귀를 했는데 막 특이스급 성적까지는 솔직히 저는 생각은 하지 않기는 해요. 그러니까 못한다는 뜻은 아닌데 옛날에 메이저리그 가기 전처럼 리그를 지배하는 성적을 낼까라는 생각은 솔직히 하진 않고 A급 투수, A급 A 플러스급 선발 투수의 성적, 그러니까 10에서 15승 사이, 그러니까 뭐 승으로 기록하면 쉽게 말하면 그렇고 평균 자책이 3점대 초반 중반 정도를 기록하지 않을까. 그리고 무엇보다 이닝 소화전에서는 젊을 때보다 확실히 못할 것이기 때문에 한화 쪽에서 류현진 선수의 이런 이닝 수를 좀 관리를 해준다면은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그런 것을 해주지 않는다면은 나이가 이제 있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 늘어나는 이닝 수와 승수에 비례해서 평균 자책은 좀 떨어질 것이고, 이닝 수를 좀 관리를 해준다면 줄어드는 이닝 수만큼 뭐 투구 내용이나 세부 지표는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류현진 선수였고, 류현진 선수의 피칭을 제가 뭐 올 시즌에 또 볼 일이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직에서 한화 경기 9번인데 그 중에서 류현진 선수가 나오는 경기 많아야 2번일 거니까요. 네, 그 날짜 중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며칠이나 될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런 거물 투수의 귀환 그리고 아름다운 피칭은 굉장히 감상하면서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대충대충 던지는 것 같은데 탁탁 꽂히고 대충대충 던지다가 그냥 마구마구 하는 것 같이 던져요, 류현진 선수는. 그러니까 톡샷이라고 하죠. 톡 눌러서 탁탁탁 던지다가 주자가 나가면은 바로 이제 파워 피칭, 그러니까 땡겨가지고 파워를 탁, 폭, 폭, 폭 집어넣고 그런 피칭인데 참 편안하게 이닝을 그냥 끌고 갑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을 때는 좀 재미가 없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경기 운영이 워낙 편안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아트 컨트롤과 또 아름다운 경기 운영을 감상할 수가 있었던 류현진 선수의 피칭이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이 정도로 얘기하고 그냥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사실 경기 결과는 크게 중요하지도 않고 뭐 오늘 11안타였는데 3발 안타라서 2득점이 그쳤고 사실 그 2득점도 상대의 실책성 플레이에 기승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었던 것 같고요. 또 그 지금 그 서울 시리즈 때문에 윤동희 선수하고 손성빈 선수하고 최준용 선수하고 그렇게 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윤동희 선수 또 바로 이 샌디에이고와의 경기에서 바로 안타를 치던데 참 대단한 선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는 사실은 막 인상 깊은 장면이 오늘 경기에서 또 있진 않았어가지고 그렇고 조금 얘기를 굳이 하자면은 일단은 그 오선진 선수가 또 수비를 계속 유두로도 보고 했는데 굉장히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뭔가 내야수 백업으로서 자리를 일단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타격에서는 지금 좀 헤매고 있는데 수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안정감도 있고 좀 화려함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좀 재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오늘 유격수로 선발 출장한 이주산 선수도 좀 좋은 유격수 수비를 계속해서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선수의 모습이 좀 오늘은 기억에 남았던 것 같고 그거 말고는 크게 기억에 남는 장면은 제 머릿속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까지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무튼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 오피였는데요. 시범 경기가 이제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고 개막도 거의 다가오고 있는데 아무쪼록 뭐 직관을 하고 경기를 반 이상 본 경기 리뷰를 가능하면 할 거고요. 아니면은 사실은 짤막하게 그냥 뭐 커뮤니티나 일정도로 소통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우피였고요. 재밌게 보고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주원투지 롯데 자이언츠.